아, 아, 이게 팻보이인가 보다. 팻보이 맞네. 팻보이 모델. 터미네이터 투에 나왔던 팻보이 모델. 아, 이거 타이어가. 야, 이게 캐스팅이 그냥 통으로 그냥. 어. 아우, 타이어 사이즈가 엄청 크다. 오, 한 이백사십 밀리미터 정도 되겠다. 어. 이것도 타이어 사이즈. 이것도 팻보이인가 보다. 아, 브레이크아웃이구나. 이 팻보이랑 브레이크아웃이랑 타이어 사이즈가 비슷한 것 같다 보니까. 아. 아. 이 브레이크아웃이 팻보이보다 타이어 사이즈가 더 크죠?
똑같아요.
똑같아요? 와, 한 이백사십 밀리미터 정도 될 것 같아 보니까. 아. 아. 스포츠 글라이드도 있고, 스포츠 헤리티지 지엘 클래식. 와, 어, 헤리티지 클래식 있고, 트리 글라이드 울트라. 크, 트리 글라이드 울트라.